자, 이어서 다시 한번 부연 설명하고 백삼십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다시 갈게. 지각동사 있잖아. 지각동사. 이제 앞으로 계속 지각동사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 어, 지각동사가 뭐지? 생각할 필요는 없고, 그러니까 뭐 정의는 이래. 정의는 어떤 사실 따위를 알아서 깨닫게 되어 가다라는 정의인데, 중요한 부분, 목적어와 요 목적어 로켓, 목적 보어 separate from the shuttle 관계가 능동이면 능동, 그러니까 능동이다 어렵게 생각하지만 일반적으로 다 능동이야. 어? 능동일 때는 요 목적 보어 자리, 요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나 현재 분사 써. 됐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동사 원형이나 현재 분사를 쓰, 쓰고 두 개 그냥 아무 때나 써도 괜찮아. 수동의 관계일 때는 무조건 예외 없이 과거 분사, 즉 소위 말하는 피피 형태를 써줘야 돼. 무조건 예외 없이. 오케이? 자, 다시 봐. 로켓가 분리하는 거야, 되어지는 거야? 인간이 분리시키면 로켓은 분리되어지는 거지. 우주 정거장에서, 아니, 우주 셔틀이 뭐라고 해야 되지? 아무튼 이 셔틀로부터 분리되어지는 거지. 그럼 두 개의 관계는 분명히 수동이야. 수동일 때는 무조건 뭘 쓴다 그랬어? 과거 분사를 쓴다 그랬지. 그치? 여기 봐봐. 과거 분사야, 아니야? 아니지. 분명히 과거 분사 아니지. 맞지? 얘 과거 분사가 아니야. 과거 분사는 separated잖아. ted. 어, 원래 separated인데 아니야. 뭐지? 여기 분명히 과거 분사를 쓴다 그랬는데 뭐지? 선생님이 아까 처음에 그랬지. 어렵게 설명한다고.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여기 이 separate는, separate는 동사가 아닌 거야. 동사가 아니야. 동사가 아니라 분리된이라는 형용사로 쓰인 거야. 형용사를 과거 분사로 만들 수가 있나? 분사라는 건 뭐에서 분사로 파생이 되는 거야? 동사에서 ing를 붙이면 현재 분사, 동사에서 ed를 붙이면 과거 분사잖아. 그치? 얘는 동사도 있지만 형용사도 있었잖아. 분리된이. 형용사가 있기 때문에 그냥 형용사를 쓰는 거야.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쓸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형용사를 쓰면 되는 거야. 이해되지? 어렵지? 어렵지? 그래서 이 문장을 다른 문장으로 바꿀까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자주 나오는 부분이고 여러분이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니까 설명을 했어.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분명히 목적어, 여기서 목적 보어까지는 이해되지? 그리고 해석해봐. 목적어가 이 셔틀로부터, 우주정거장에서부터 분리된이라는 수동의 관계야. 수동의 관계는 무조건적으로 무조건적으로 과거 분사 써야 돼. 무조건이 아니야. 백 퍼센트라고 봐도 되는데 과거 분사가 아니야. 어이?
동사 원형인가? 동사 원형 같은데? Separate 동사 원형? 동사 원형은 능동일 때만 쓰는데? 능동? 근데 분명히 얘는 수동인데? 그럼 이게 틀렸나? 가 아니라 separate라는 형용사도 있으니까 그냥 형용사를 써준 거야. 알겠지? 그러면 자, separate, 뭐야, 무슨 장애인처럼 스펠링 쓰고 있어. Separated 이 자리에 separated를 쓰면 맞을까 틀릴까? 맞지. 왜? separated를 썼다 그러는 건 동사를 수동이기 때문에 수동의 관계에선 ed를 붙여서 과거 분사화 시켜준 거지. separated를 써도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separate를 썼냐? 형용사도 뜻이 있기 때문에 그냥 형용사 갖다 놓은 거지. 목적 보어 자리에. 음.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혹시 이해 안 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별도로 나중에 설명을 해줄 테니까 다시 한번 선생님한테 찾아와서 물어보면 되는 거야. 됐죠? 그래서 항상 목적어 먼저 해석하고 목적 보어로 지나가라, 넘어가라 얘기를 했어. 다음 백삼십이 번. <clears throat> 자, let me know what, what you want for your birthday 라 그랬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let me know라는 단어는 그냥 암기해버려, 한 단어로. let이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지. 근데 사역동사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나온다 그랬지? 동사 원형. 기억나? 앞서서 동사 원형, 사역동사 make, let, have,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나와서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하다, 즉 시킨다는 뜻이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let me know 그냥 한 단어로 암기해. 알려줘라는 뜻이 알려줘. 내게라는 건 쓸 필요가 없지. 알려줘, 알려주세요 라는 건 누구한테? 나한테 알려주라는 거잖아. 그치? 자, 내게 알려주세요. 알려줘. 그래서 이걸 그냥 하나의 동사로 봐도 된다는 거야, 앞으로. 됐지? 그럼 이 what은 뭐가 되는 거지? 관계대명사 what. 자, 여기 살짝 설명이 됐네? 앞서서도 엄청나게 언급이 됐지만 관계대명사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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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는 뭐라 그랬지? 관계대명사. 대명사 여기도 진하게 나왔네. 대명사라는 건. 요 관계대명사 what을 설명하고 있어요. What. 그치? 관계대명사라는 건 대명사가 대자가 대신할 대자니까 명사를 대신 받았어. 뒤따라오는. 그러니까 뒤따라오는 문장의 명사를 하나 대신 받아버렸기 때문에 명사 하나가 없지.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된다는 거지. 명사가 하나가 없기 때문에.
오늘 오늘 관계대명사 했어. 이해 안 되는 친구들은 다시 돌아가서 한번 보셔야 돼요. 관계대명사. 그리고 관계대명사는 어떤 역할을 했어요? 앞에 선행명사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절이라 그랬는데 얘는 명사절이야. 그러니까 예외적인 관계대명사인 거야. 명사절. 명사야. 관계대명사 what이 이끄는 문장. 관계대명사 what이 이끄는 문장은 이 문장 자체가 명사 역할이야. 얘가 명사니까 다른 관계대명사들처럼 앞에 명사가 나올 수가 있어, 없어? 없는 거야. 그래서 선행명사가 나올 수가 없는 거야. 알겠지? 그 뜻은 뭐뭐 하는 것. 그래서 이게 지금 명사인 거야. What you want for your birthday present. What you want for your birthday present. 너의 생일 선물로 네가 원하는 것, 네가 원하는 것을 알려주세요. 이러면 되겠지. 성분은 이 문장은 두 개로 보면 돼. 그렇지? 두 개로. 아니면 이렇게 잘라가지고 세 개로 봐도 되고. 그렇지? 수식어. 수식어. 근데 이 수식어는 문장의 수식어라기보다 요, 요 목적어 명사들의 수식어니까 하나로 보는 게 좀 더 나아. 그래서 이렇게 봐도 되고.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건 이게 하나의 동사로 잡으시고요. 여기서 물론 문법적인 동사는 let이야. 목적어가 me, know가 목적 보어인데 워낙 하나로 다니니까 하나로 암기를 해버리라고. 알려주세요. 뒤에 생일 선물로 원하는 것을. 됐지? 음. 자, 그 다음 백삼십삼 번. She would sit by the window and watch people pass by 이라 그랬어. 좋은 문장, 좋은 문장. 자, 일단 그녀는 by가 누구누구에 의해서란 뜻도 있지만 어, 물리적인 장소를 나타내는 뭐뭐 옆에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by the window 그러면 창가, 창 옆이니까 창가에 앉곤 했습니다. 그리고 watch가 동사죠? people pass라는 단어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 성분이 나뉜다는 거지? 음. 동사가 watch, people이 목적어, 성분이 이제 여기서 나뉘지? pass by 뭐라고 나와 있어? 아무런 영향도 주지 않으면서 그냥 지나가, 스쳐 지나가다. 누가? 사람들이. 그러니까 얘는 목적 보어가 되는 거지. 그치? 그리고 항상 얘기했다시피 목적어 먼저 해석하고 목적 보어로 가고 동사는 마무리 지어라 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watch people pass by 하면 사람들이 스쳐 지나가는 것을 보곤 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음. Watch가 동사야. 주어는 she would watch. 목적어 people pass by. 어이? 근데 왜 목적 보어 자리에 또 동사 원형이 나오지? 아, 앞에 동사가 있는데 동사, 패스 동사잖아. 그치? 스쳐 지나가다 밑에 나와 있잖아. 동사라고. pass by V, V, verb 약자잖아. 동사. 틀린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여기 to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Watch가 무슨 동사? 지각 동사. Pass by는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나온다? 동사 원형이 나올 수 있다. 돌아가 볼까? 지각동사 백삼십일 번. 목적어와 목적 보어의 관계가 능동일 때가 일반적인 일반적으로 능동이라는 거 우리가 일반적으로 능동태를 쓰잖아. 그치? 일반적으로 목적 보어 자리는 동사 원형, 아까 pass by 동사 원형이지. 아니면 ing를 붙이는 현재 분사. 그러니까 pass by를 passing by로 써도 된다는 거야. 됐지? Passing by를 써도 지각동사 이해되지? 음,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 여기 would 있잖아. Would. 여러분들 이제 잘 봐야 돼. Would, 조동사 would의 용례, 용례라는 거 이제 사용 방식인데 어, 우리가 알고 있는 would, would가 뭐니 그러면 꽤 많은 애들이 그냥 단순하게 will의 과거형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맞아. 형태는 분명히 will의 과거 형태야. 근데 쓰임은 will의 과거의 형태로도 쓰이지만 정말 많이 쓰이는 게 여기 나와 있는 두 번째와 네 번째, 즉 과거의 습관, 불규칙적인 습관을 나타내는 습관. 그래서 뭐라고 해석하니? 습관적인 거. 뭐뭐 하곤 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지. 아니면 네 번째 얘기했던 것처럼 would가 있다는 건 그 문장이 두 번째 나온 습관을 나타내거나 과거의 습관이야. 과거에 그랬었는데 지금은 더 이상 그렇지가 않다. 그치? 과거의 습관이나 가정법을 나타낸다는 거야. 그치? 물론 이제 정중한 질문. Would you please? Would you please borrow me some 뭐 이렇게 들어갈 수 있지. 빌려주세요 할 때요. 그렇게 정중한 표현, 질문을 나타낼 때 쓰지만 이 번이랑 사 번에 많이 쓴다라는 거 알아두면 되겠고, 당연히 이건 가정법이라기보단 과거의 습관. 항상 창가에 이렇게 앉아서 사람들이 지나가, 지나가는 모습을 보곤 했습니다. 참 할 일 없는 사람이야. 그치? 어, 그 얘기인 거야. 그러니까 문장 하나 안에서도 뜻으로 접근하지 말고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그리고 이 구조가 왜 나오는지를 여러분이 생각하면 정말 배울 게 많아. 계속 반복적이단 말이야.
자, 그 다음 백삼십사 번. You can lead a horse to water, but you can't make him drink. 그래서 lead가 이끌다지, 이끌다. 어, 여러분들은 목적어, 말을 말을 물가로 이끌, 이끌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끌다인데 물가로 이끌 수 있습니다 보단 이끌어 데려갈 수 있습니다. 문맥적으로 bring의 의미로 해석해도 괜찮지, 그치요? 물가로 데려갈 수 있습니다. 항상 그렇게 해석하라는 거야. 알다시피 여러분 생각해봐. 우리 여러분들 뭐 번역가가 될 거야? 번역가? 해석가가 될 거야? 예, 저 해석가가 될 거예요. 이렇게 가면 안 돼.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험에서 해석을 쓰라는 문제는 안 나오잖아. 뭐 초등학교 때야 되겠지만 중학교 이제 나아가서 이제 고등학교 때는 절대 해석 문제가 안 나오잖아. 설령 낸다 그래도 선생님 방식으로 쓰는 게 틀리진 않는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전에서 단어 암기하듯이 달달달달달 암기했던 그 단어만을 주구장창 쓰려고 하지 말고 가장 중요한 건 그 문장을 해석했으면 문장의 내용을 파악해야 되잖아. 내용 파악을 위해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야. 즉 문맥적인 해석. 계속 동사는 문맥적인 해석을 해줘야 돼. 어떤 말을 물가로 데려갈 수 있어. 근데 you can't make him drink. 동사 목적어. him drink란 단어 없지? 그럼 목적 보어. 왜? 누가 물을 마시는 거야? 말이 마시는 거지. 말. 근데 말인데 왜 him을 썼냐고? 의인화 시켜놓은 거지 뭐. 말을 it이라 그러는 것도 좀 그렇잖아. 그치? it이라 그러는 건 좀 그렇지. 그래서 make him drink. 그 말이 물을 마시게끔 시킬 수는 없다. 할 수는 없습니다. 이거지. 마찬가지로 여기서 make가 아까 make, let, have 무슨 동사? 사역동사. 사역동사 뒤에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는 동사 원형을 쓴다 그랬어요. 그리고 항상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해석, 목적어 먼저 해석하고 목적 보어, 그리고 동사로. 됐지? 그 말이 물을 마시게끔 하다. 시키다라고 하면 좀 그렇잖아. 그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야. 목적어랑 목적 보어의 관계. 요 두 관계만 따지면 얘가 분명히 목적어지만 얘네 두 개의 관계를 따지면 목적어 him은 목적 보어 drink, 물을 마시는 행위자잖아. 주체잖아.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그가라고 해석이 되는 거야. 은는이가라는 주어로 해석이 된다는 거지. 그를 물을 마시게 할 수 없다. 로 해석도 틀리진 않지만 자연스럽게 그가 물을 마시게끔 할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된다는 거야. 됐지? 계속 반복적이잖아. 계속. 이게 다 여러분들이 해석이, 해석에 도움이 되게끔 내가 만들어 놓는 거야. 어떤 책에도 안 나오잖아. 그렇지? 선생님, 영어 잘해? 응? 써놓잖아. 자, 그 다음 백삼십오 번.
자, did you notice anyone leave the house? 라고 해서 notice는 무슨 뜻이냐? notice, 알아차리다, 눈치채다라는 뜻이야. 알아차리다, 뭐 눈치채다, 뭐 이런 뜻인데 지각동사잖아. 어떤 사실 따위를 알아서 깨닫게 된다. 지각동사지? 알아차리는 거야. 분명히 anyone이 목적어야. anyone leave라는 단어가 있어, 없어? 없지? 음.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얘는 다른 성분인데 넌 누군가를 알아차렸니? 이걸 말하고 싶은 거야? 아니면 그 문에서 나가는 걸, 그 방에서 나가는 걸, 뭘 말하고 싶은 거야? 누군가를 알아차렸니를 물어보고 싶은 거야? 나가는 걸 알아차렸니를 말하고 싶은 거야? 후자지. 그러니까 얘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요소인 거야, 이 문장에서. 그리고 누가 나가는 거야? 네가 나가는 거야? 누군가가 나가는 거야? 얘지? 그래서 목적 보어. 그래서 앞서서도 얘기했다시피, 자, 앞서서가 어딨냐? 지각동사, 목적어와 목적보어의 관계가 능동이면 동사 원형이나 현재 분사를 쓴다고 얘기를 했어요. 음. 그래서 동사 원형, leave, 뭘로 바꿀 수도 있죠? leaving으로 바꿀 수 있지. leaving 떠나다지. 여기서는 누군가가 그 집을 나서는 걸, 집에서 떠나는 걸 알아차렸니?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지. 지각동사 다시 한번 상기시켜 줄게. 상기시키다가 뭐였지 앞서서? remind. 음. 어떤 사실 따위를 알아서 깨닫게 되어가는 과정을 나타내는 동사들이 지각동사. See, watch, notice, hear, 뭐 listen to 기타 등등 많이 했어. 됐죠? 그래서 지각동사는 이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나 현재 분사, 수동일 땐 과거 분사 쓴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목적어가, 요 목적어 뭔지 해석해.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하다. 너는 누군가가 집을 나가는 것을 하도록은 안, 어울리지 않네. 여기서는 나가는 것을 알아차렸니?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요 밑에 있는 부분도 앞서서 계속 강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보고 이해하면 될 거예요.